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구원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며 또 말씀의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며 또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주님께로 활짝 열어 주님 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laughs> 성령님 오셔서 밝혀주옵소서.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귀를 열어 듣게 하옵소서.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옵소서. 깨달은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이번 달 성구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50장 4절부터 51장 8절까지입니다. 예, 제가 좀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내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laughs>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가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며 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아멘. 네, 말씀 찬양입니다. 주님 말씀 내 발의 등불 나의 길에 비치라. 네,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 계속해서 우리 이사야서의 말씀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예, 오늘 말씀은 보통 여호와의 종의 노래 세 번째 노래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많이 들어보았을 것 같은 그러한 구절로 시작하죠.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자, 여기서 학자들의 혀라고 하면 학자들은 꼭 학자라는 의미보다는 제자 혹은 가르침을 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배우는 자의 혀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배우는 자의 혀를 주셔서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나는 배우는 사람, 이러한 관계입니다. 우리가 보통 그리스도인을 제자라고 하는데 제자는 배우고 따르는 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듣고 배우고 또 그 가르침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학자의 그 배우는 자의 혀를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내가 말할 때에 뭐라고 됩니까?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사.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가 잘 가르치고 잘 선포하는 말로 도와줄 줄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시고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이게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우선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내가 배우는 자라고 하는 그러한 관계로 보는 것이 참으로 놀랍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배우고 말씀을 통해 새로워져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호와의 종은 아침마다 깨우치시되라고 되어 있어요. 아침마다. 이 표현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예언자들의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이에요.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선포하지만 아침마다 주시는 말씀을 선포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마다 선포하였어요. 그런데 이 경우는 아침마다 주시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서 가르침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학자의 혀를 주셔서 내가 배우는 그러한 자로 선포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내게 귀를 열어 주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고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내 귀를 열어 주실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또 그 말씀에 대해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거역하지 아니하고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한다. 주시는 말씀에 온전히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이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선포하지만 그러나 그의 사명의 삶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6절을 보니까 나를 때리는 자들이 있었어요. 내 등을 때릴 때 등을 맡겼어요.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내 뺨을 맡겼어요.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지만 나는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사역을 감당할 때 받는 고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 속에서도 종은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종은 중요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떤 확신입니까? 7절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확신. 9절도 똑같죠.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이 고난 가운데서도 여호와의 종은 무너지지 아니하였어요. 또 어떠한 확신입니까? 이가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아, 하나님께서 나와 가까이 계시다고 하는 확신이었어요.
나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은 나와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시죠. 나와 가까이 하셔요? 그렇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어떤 고난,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여호와의 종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아침마다 깨우치시는 말씀으로 곤고한 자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을 잘 듣는 자들이 있겠지요. 바로 10절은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여호와의 종이 외칠 때에 청종하고 여호와께 귀를 기울이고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그렇습니다. 너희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한다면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지해야 한다. 반면에 11절은 정반대의 사람들입니다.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여. 여기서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띈 자라고 하는 것은 어둠을 밝히기 위해서 나름의 불을 밝혔어요. 그러나 이것은 세상적인 방법을 말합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어둠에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이 모든 시도는 아무 가치와 의미를 찾을 수 없는 거예요. 결국 구원 받지 못하는 거죠. 세상의 방식으로는, 세상의 것으로는 너희가 스스로 만들어낸 횃불로서는 결코 어둠을 밝힐 수 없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일 아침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이 생명의 양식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51장으로 넘어갑니다. 51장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라고 할 때 이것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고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 51장 1절부터 나타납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가 의를 따르고 여호와를 구하지, 그렇다면 내게 들어라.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말씀을 주시나요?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여기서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이것은 사실 사라를 의미합니다. 그 바로 밑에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자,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 다시 말하면 우묵한 구덩이에서 너희를 건져냈다, 아니면 너희가 탄생했다, 그러한 뜻이죠. 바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하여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세워졌습니다.
바로 너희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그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는 것이에요. 그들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어서 한 민족을 이루는 그러한 창대함을 하나님이 주시지 아니하였느냐. 이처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게 하실 것이다. 위로하실 것이다. 사막을 에덴같이 만들 것이다. 광야를 동산같이 할 것이다. 너희가 바로 이것을 생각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를 본받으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4절 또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내게 주의하라. 자, 1절에서는 내게 들을지어다, 4절은 내게 주의하라. 역시 이것도 들으라는 뜻이에요. 바로 뒤에 보면 내 나라에 내게 귀를 기울이라, 주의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같은 말씀이 7절에도 나옵니다. 너희는 내게 듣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시는 이 여호와의 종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희망과 구원과 회복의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너희 조상을 생각해봐라. 불가능 가운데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있지 않느냐. 5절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내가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갈 때 먼 곳 모든 나라들이 나를 보면서 나를 의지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이 하나님을 너희가 신뢰해야 하지 않겠느냐. 7절입니다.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또다시 들으란 말이 나와요. 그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주님께 듣고 순종하는 자 두려워할 필요 없다. 내가 함께하고 내가 돕고 내가 인도하기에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을 선포하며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과 위로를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성도가 가져야 될 확신, 성도가 가져야 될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배워야 한다는 그러한 확신입니다. 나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는 제자다라는 확신입니다. 아침마다 주시는 음성을 사모하는 것, 매일매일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 너무도 중요합니다.
성도는 제자고 제자는 배우는 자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성장해야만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신뢰하고 믿고 따른 것입니다. 들은 것을 믿고 확신하며 더 나아가 전파하는 것이죠. 온 세상에 알리는 것이에요. 무엇을? 하나님의 공의와 이 놀라운 구원의 자비하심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릴 뿐만 아니라 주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의 불의와 맞서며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승리의 길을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경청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잘 기울이는 것과 세상의 소리에, 다시 말하면 이것은 세상의 신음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의 위로와 희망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 거룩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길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침 찬양 부르겠습니다. 항상 주님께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라. 두려움 없이 기다리며 오시는 주님 찬양하라. 오시는 주님 찬양하라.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용기와 위로와 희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학자의 귀와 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음성을 잘 깨닫고 분별하며 또한 그 말씀 속에 담긴 희망과 기쁨과 구원의 소식을 세상에 신음하는 그 자리에 선포하며 희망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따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며 성장하며 거룩하여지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은 공동체의 합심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천하보다 귀한 다음 세대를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할 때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지혜롭고 명철하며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룩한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수험생들, 각종 취업을 위해 준비하는 우리의 다음 세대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참된 믿음의 성도들이, 청년들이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인재들을 배출해내는 아름답고 놀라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기를 축복합니다. 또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